오늘 레디는 LPG 용기 사용시설 중 배관과 가스설비 설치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 LPG 사용시설은 저장탱크, 소형 저장탱크, 용기에 의한 사용시설이 각각 구분되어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용기에 의한 사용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 용기에 의한 사용시설이 흔히 볼 수 있는 시설이며 다른 형태의 사용시설과도 대동소이하므로 이 시설을 잘 이해하면 타 시설의 이해가 쉽습니다. LPG 용기는 용기 바닥이 부식되지 않도록 지면보다 높게 보관하기 위해 부식되지 않는 재질의 받침대 등을 설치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용기가 넘어지지 않도록 사슬 또는 와이어 등을 활용하여 용기를 고정해야 합니다. LPG 용기 설치 장소에는 가스 검지기와 소화기 설치 의무, 전기설비와의 방폭구역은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업시설의 경우 발주처에서는 가스 검지기를 설치 요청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 경우 방폭형 공업용 검지기와 방폭 flexible, sealing fitting을 설치하고 용기 보관실 또는 펜스 설치 구역 내에서는 전선관 등을 활용하여 방폭구역으로 설치하길 권장드립니다. 기화기가 전열 온수식의 경우 전원 공급을 방폭으로 하고 단독 접지를 합니다. 사용시설 배관 작업을 알아보겠습니다. 지하에 매설되는 배관과 50A 이상의 노출 배관은 맞대기 용접을 합니다. 노출 배관 중 용접이 곤란한 경우는 플랜지 접합도 가능합니다. 용접 부위 비파괴 검사는 사용압력과 광경에 따라 적용이 달라집니다. 사용압력이 0.1MPa 이상과 0.1MPa 미만 광경 80A 이상 배관이 대상입니다. 단, 건물 외부 노출 배관 중 사용압력 0.01MPa 미만인 용접부는 제외됩니다. 또한 법규에 따라 맞대기 용접부는 방사선 투과 시험을 해야 합니다. 사용압력 30kPa 이하이고 40A까지의 배관은 나사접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중압조정기 83kPa 후단의 배관은 광경에 무관하게 용접 및 플랜지 접합이 원칙입니다. 앞서 설명한 강관의 용접부의 비파괴 검사를 요약해보면 중압조정기, 준저압조정기, 건물 내의 저압조정기를 사용하는 80A 이상 배관의 용접부는 맞대기 용접 후 방사선 투과 시험을 해야 합니다. 중압조정기, 준저압조정기와 건물 내부 관계없이 저압조정기를 사용하는 65A와 50A 배관은 맞대기 용접을 해야 하며 비파괴 검사는 제외됩니다. 중압조정기를 사용하는 40A 이하 배관은 맞대기 외의 용접도 가능하며 비파괴 검사는 제외됩니다.
준저압 조정기와 건물 내부 관계없이 저압 조정기를 사용하는 40A 이하의 배관은 나사접합이 가능하며 비파괴 검사도 필요 없게 됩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용기 집합대의 부속 배관은 설계압력이 1.8메가파스칼 배관이면서도 비파괴 검사가 제외됩니다. 이 부분의 내약 기밀 시험도 용기 내의 가스 압력으로 누출 검사를 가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배관은 재질과 품질에 유의해서 시공해야 합니다. 또한 용기 집합대로 50kg 용기 5개 이상 연결하여 사용할 경우 사진의 규정과 같이 안전밸브를 설치해야 합니다. 안전밸브를 설치할 경우 방출관은 화기로부터 2.5m 이상 또는 안전밸브 상부로부터 1m 이상 높이 중 높은 위치에 설치합니다. 보통 화기가 없는 장소에 설치하므로 1m 이상으로 설치하면 됩니다. 단 방출관 수직방향 주변으로 사진과 같이 장애물이 있을 경우 관경별 장애물과의 이격거리를 준수하여 방출관을 엘보 등을 활용하여 이격해야 합니다. 방출관 끝은 빗물이 들어가지 않는 구조로 하고 캡을 설치합니다. 하부에는 15A 이상의 드레인 밸브를 설치합니다. 방출관에 여러 개의 안전밸브가 연결될 경우 방출관의 간경은 안전밸브의 선정 시 분출 면적의 합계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매니폴드의 지관에 용접 보스를 사용해야 하는지 고민스러울 때가 있었는데 이제 보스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법규로 명확히 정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진은 용접 보스를 사용하는 것과 사용하지 않는 매니폴드의 모습입니다. 가스 계량기를 설치하고 사용하는 곳에서는 계량기와 화기와의 거리도 2m 이상 이격해야 합니다. 다만 해당 시설의 화기는 제외라는 단서가 있어 어느 정도 협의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계량기는 사진과 같이 타 시설과의 이격거리를 준수해야 하므로 설치 위치 선정 시 주의해야 합니다. 가스 계량기는 누출 위험이 없는 실외에 설치합니다. 용량이 30루베 미만의 계량기 설치 위치는 바닥에서 계량값 표시창의 중심까지 1.6에서 2m 이내에 설치하고 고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강판이나 FRP 계량기 격납상자 내에 설치할 경우 높이가 제한되지 않습니다. 또한 가정집 보일러실을 제외한 산업체의 보일러실과 기계실에서는 높이가 제한되지 않습니다. 예외적으로 가스 계량기를 실내 설치할 수 있는 기준은 사진과 같으니 참고하십시오. 압력 조정기는 용기보다 0.5cm 이상 높게 설치해야 하며 조정기 몸체의 균압공에는 빗물, 먼지 등이 들어가지 않도록 설치합니다. 그래서 조정기 빗물 보호대나 보호 커버를 설치합니다. 배관상의 밸브 설치를 보면 조정기 후단에는 조정기와 접촉되도록 밸브를 설치하고 밸브 후단에는 가압할 수 있는 가압구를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압구에 압력계를 설치하면 조정기의 상태와 용기의 잔량도 확인할 수 있어 좋습니다. 또한 사용하지 않고 있을 때 밸브를 차단하고 누설에 의한 압력 저하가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